꽃대를 올리면 잘라주는 게 좋아요. 네, 제가 웬만하면 손톱을 이렇게 끊어버리거든요. 잘라주셔야 다육입니다.
꽃보다
연화바이솔이 예쁘게 꽃대를 올렸어요. 그래갖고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얼마나 예쁜지 귀염귀염하면서도 예뻐요. 다육이들은 꽃대를 올리면 예쁘지 않은 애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간간히 이렇게 예쁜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꽃대를 요즘에 많이 남양 쪽에는 이때 또 많이 올려요, 애들이 꽃대를. 근데 저희 집 애들은 좀 이때 많이 안 올리는데 이때 루벤 네크레스 이 아이는 꽃대를 이렇게 예쁘게 올리고 있네요. 그래서 꽃대를 올리는데 꽃대를 자를까요 말까요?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꽃대는 자르는 게 좋거든요. 왜 자르는 게 좋냐면 이 모주가 많이 힘들어하고, 제가 예전에 그 바위솔을 키웠는데 와송을 키웠었는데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 거예요. 그래서 꽃대를 자르라고 그러더라고요. 와송은 꽃대를 피우면 아예 없어진대요, 그 다육이 자체가. 근데 진짜 와송이 꽃대를 지고 나서 아예 빠이를 한 거예요. 애가 아주 소멸되고 <laughs> 없어진 거죠. 깜짝 놀랐습니다. 설마 했는데 진짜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개 중에 그런 애들도 있고, 요렇게 꽃대를 올리면요, 모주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자면 임신을 하는 거죠. 임신. 그래서 나는 얘 꽃대를 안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꽃대를 자르면 되고요. 저희 집에는 해가 많이 좀 이제 이때 되면 기해서 웬만해서는 꽃대를 잘 안 올려요. 그래서 저는 이제 꽃대가 너무 반가운 거죠. 이 꽃대가 올린다는 거는 다육이가 아주 풍족하게 살만한 환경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꽃대를 웬만하면 안 자르는데 이제 그 심하게 모주 얼굴이 망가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꽃대를 예쁘지만 너무 예쁘죠. 지금 자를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구독자님들이 꽃대를 자를까요 말을까요? 모주를 위해서는 자르는 게 좋아요. 저희 같은 경우 릴리패드가 꽃대를 올리면요, 그 모주 얼굴이 아예 없어져요. 그 주변에 새끼들이 있는데 모주는 하늘로 가고 새끼들만 남으면 이게 군생으로 꽃다발로 있는데 가운데 있는 애가 없어지게 되면, 만약에 이렇게 애들이 모닥거리게 있죠. 얘는 지금 철화인데 만약에 이게 꽃다발 같은 수연이라면, 릴리패드라 그럴게요. 수연은 꽃대를 올려도 제가 꽃대를 못 본 것 같아요. 수연은. 이렇게 이제 릴리패드가 꽃대를 올리게 되면, 얘는 릴리패드가 아니에요. 로넨바스 철화입니다. 꽃대를 올리면 여기 꽃대 올렸던 얼굴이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얘 너무 예쁜 거예요, 꽃이. 그래서 교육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꽃대를 올리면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즐기네요. 또 햇볕을 봤다고 여리여리하게 우습게 봤는데 제가 웬만하면 손톱을 이렇게 끊어버리거든요. 근데 잘 안 끊기네요. 이렇게 잘라주셔야 돼요. 잘라주게 되면 여기 옆으로 얼굴을 더 많이 자구를 군생을 만드는 애가 있고, 이 잘라줘도 또 꽃대를 고집 있어 갖고 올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꽃대는 잘라줘야 모지가 예쁘게 잘 크고 건강하게 잘 크는데, 잘라주지 않게 되면 모지 얼굴이 없어지거나 애가 비실비실거려요. 그래서 이렇게 꽃대를 올릴 때는 간엽들은 비료를 좀 주죠. 비료를 주는데 이렇게 꽃대가 올린 거는 그래도 축복인 거예요. 그 환경이 걔한테 아주 맞는다는 거예요.
꽃대는
웬만하면 다육이는 꽃대를 보기 위해서 키우는 게 아니라 이 다육이 자체를 보기 위해서 키우는 건데, 그래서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키우시는 매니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꽃대가 올라오면 꽃대를 자릅니다. 매니아가 꽃대를 자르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유가 있겠죠. 더 좋기 때문에 자르는 거예요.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빠바이.